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학의 역사 이야기 시간입니다. 그, 이렇게 그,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대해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렇게 그 분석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정승화 육군참모총장 겸 계엄사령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정승화 육군참모총장 겸 계엄사령관은 입장이 좀 애매했죠. 그때 당시에 그 십일육 사건 당시에 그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초대로 궁정동 안가에 식사를 하러 갔어요. 가서 대신 접대를 하러 나온 중앙정보부 차장보였던 김정섭 차장보하고 식사를 하게 되는데요. 김재규 부장하고 동선이 겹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후에 김재규 부장 차를 같이 타고 와서 육군본부로 왔었죠. 육군본부로 왔고, 뭐 그 차 안에서도 특별한 건 없었어요. 이미 다 증언이 나왔기 때문에. 남산으로 갈 수 있는 그 중앙정보부 분청으로 갈 수 있는 차를 육 번 비트펑크로 돌리기도 했고, 그런데 정승화 참모총장에게는 한 가지 흠이 있었어요. 약점인데 뭐냐면은 그날 그 다음날 새벽이죠. 시월 이십칠일 날 새벽이 밝아오는 토요일 날 그 새벽에, 그러니까 이제 한 시쯤 됐을까요? 그 김용금 소장이라고 육, 저, 저 합동참모본부의 작전 담당이었던 김용금 소장을 앞세워가지고 일단의 무장병력을 동원해가지고 이제 그 국군 서울지구병원에 가서 박정희 대통령 시신을 확인하고, 그리고 돌아와서 이제 그 비상계엄 선포를 위한 국무회의, 임시국무회의가 열렸어요. 열렸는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정승화 참모총장의 속마음이 어떤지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 것이, 아, 이거 내가 말이지 십일육 현장에 김재규 부장의 초대로 식사를 갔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 먼저 미리 얘기를 하면 꼬장꼬장한 국무위원들이 그러면은 계엄사령관 자격은 좀 부적당한 거 아니냐라는 질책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랬는지, 계엄을 선포하는 국무회의에서는 궁정동에 있었노라고 얘기를 안 하다가 계엄 다음 다음 날인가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에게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계엄사령관으로 임명이 된 상태에서 이걸 되돌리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참모총장이 됐던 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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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모총장 겸 계엄사령관이 됐던 건데, 이 점을 전두환 장군이 문제를 삼은 겁니다.
국무회의 석상에서 내가 십일호 현장에 있었노라고 하면 어느 국무위원들이 정승화 참모총장의 계엄사령관 취임을 허락했겠냐고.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제 약점이 잡히는 거죠. 정승화 참모총장의 입장에서는. 그런 가운데 공개 연설이나 이제 주장을 통해 가지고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불행한 군인이 더 이상 나와서는 안 된다. 정치 군인은 솎아내겠다. 이러니 전두환 장군 입장에서는 뭐 들려오는 얘기가 있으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고 십이 십이 파국을 가져왔는데요. 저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승화 참모총장이 내가 십일호 현장에 있었노라 하는 것을 <coughs> 비상국무회의 때 밝혔더라면, 행적을 밝혔더라면 계엄사령관이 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훗날의 역사가 달라졌을 수도 있지 않았는가 생각해보면 아쉽죠. 단, 왜 임시국무회의에서 자신의 행적을 밝히지 않았는지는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그건 뭐 정승화 참모총장만이 아는 일이니까 정승화 참모총장의 양심에 맡겨야 되겠죠. 그날 그 정승화 참모총장의 그 어정쩡한 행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상기시켜 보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후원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